에덴 동산에서 부족함이 없이 살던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결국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명하셨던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아, 결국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장면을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어, 금단의 열매를 따먹자마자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두려움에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동산 숲속에 숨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두려움 속에 있는 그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없는 것이 없고 안 계신 곳이 없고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없어요. 지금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못 찾아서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아담을 향해서 구태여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부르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담아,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죄와 어둠 속이 아니지 않느냐. 네가 거할 것은 빛이 아니냐. 하나님 존전이 않, 않겠느냐. 더 이상 흑암 속에서 공포와 두려움에 떨지 말고 지금 당장 나오너라. 이렇게 지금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죄를 짓고서 또 무엇이 죄인지, 두려움에 떨면서도 왜 지금 우리가 두려워 숨었는지, 무슨 까닭으로 숨어 있어야 하는지조차도 알지 못한 채 벌벌 떨던 그들에게, 그저 죄의 무게에 짓눌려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공포에 빠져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말씀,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 음성을 듣고서야 비로소 숲속 어둠으로부터 빛의 세계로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었던 모습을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담을 부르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에게도 우리에게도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 나를 부르시는 그 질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내가 정말 옳은 자리, 바른 자리, 직분을 감당하는 자리, 사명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칭찬으로 부르시는 장면일까요? 아니면 있어서 안 될 곳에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사명도 감당치 않고 직분도 감당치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질책하신 의미로 나를 지금 부르고 있는 것일까요? 거의 대부분 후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에서 우리 만나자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제자들이 갈릴리로 돌아왔지만, 그런데 갈릴리에 도착한 그들은 주님의 그 모든 사명을 까마득하게 잃어버리고 그, 그리고 지금 무엇을 합니까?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망각한 채 베드로가 나 고기 잡으러 간다 했더니 다른 제자들도 다 따라서 지금 고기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곳에 있어야 하는지도 잃어버렸습니다. 그저 바다에 가서 옛날 했던 것처럼 땀 흘려 그물질을 통해서 그렇게 하루를 또 살아보려고 하는 자신들의 욕망을 쫓아서 고기잡이에 나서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땀 흘리며 던지는 그물, 그 바닷가에 누가 계셔요? 주님이 함께 서셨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한 사람의 제자도 그분이 계신 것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오직 그물 던져 세상의 욕망만에 사로잡혀 그물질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참담한 실패였다고 오늘 말씀은 기록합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또 던져보았지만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던 사건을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기 한 마리도 잡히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의미가 무엇인지, 지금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한번 짚어보려고 하는 제자가 아무도 없었지 않습니까? 지칠 대로 지친 그들은 여전히 빈손이었을 따름이었습니다. 마침내 뭍에 서셨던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부르십니다. 뭐라고 불러요? 자, 오 절 말씀 보십시오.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몬 오 절. 예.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질문은 아담과 하와에게 물으셨던 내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과 같은 질문입니다. 물으신 주님이 지금 이들이 고기를 한 마리 잡지 못한 것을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닙니다. 헛되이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바른 분별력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얘들아, 너희에게 분별력이 있느냐? 지금 욕망에 사로잡혀 이런 짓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않느냐? 너희가 나를 떠나서 밤새도록 수고한 대가로 얻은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여러분, 이런 질문이 아니겠습니까? 이때 제자들은 입을 모아 뭐라고 말해요? 없나이다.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질문 앞에서야 제자들은 비로소 자기들의 빈손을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지만 그제서야 뼈저리게 깨달은 것은, 아, 주님을 떠나서 사명을 떠나서 밤새워 그물 던졌지만 우리에게 남은 것은 빈손밖에 아무것도 없구나. 세상의 가치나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에게 되돌아오는 것은 뭐예요? 허망한 빈 그물, 공업밖에 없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참으로 귀한 그리고 중요한 교훈을 받게 됩니다. 진리 앞에, 진리 되신 그분 앞에 서기 전까지는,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께 귀 기울이기 전까지는, 복되신 나의 예수님 앞에 서기 전까지는 욕망에 눈먼 인간의 헛된 행진은 결코 멈춰지지 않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리에 의하지 않고서는 허망한 헛수고를 헛수고로 바르게 인식할 수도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저의 모습이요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지금 물으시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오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이 질문 속에서 우리는 방대한 성경 가운데서 유독 본문에서만 유일하게, 그래서 유일회적으로 사용된 두 개의 단어가 있는데요. 이 두 단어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단어는 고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고기. 예, 원래 물고기를 뜻하는 어, 헬라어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가 물고기입니다. 신약 성경에 나타난 물고기는 원문 모두가 다 익투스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가운데 예외가 있으니 바로 본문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라고 말하는 고기는 익투스로 쓰여지지 않고 뭐라고 쓰여져 있어요? 프로스파기온이라고 하는 다른 단어가 유일하게 한 번 쓰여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프로스파기오라고 하는 단어는 물고기라는 의미가 아니라 식탁 위에 올려진 산의 진미, 진귀한 음식을 가르치는 단어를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간 다르죠. 물고기를 얼마나 잡았느냐가 아니라 너희에게 산의 진미, 귀한 것들이 있느냐, 지금 이렇게 물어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이 말의 참뜻을 살려본다면 너희가 정말 귀한 것을 얻었느냐? 나를 떠나서 지금 옛날로 돌아가 그물 던지고 있는데 내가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정말 너에게 진귀한 것을 얻었느냐? 여기에 주석을 좀 첨가해 본다면 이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욕망에 사로잡혀 진리인 나를 등져서는 아무리 수고해도 결단코 귀한 것을 얻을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것을 지금 주님 묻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귀하게 여긴 것이 무엇이죠? 거의 대부분 돈이요, 명예요, 권력이요, 인기요, 아니면 사랑이요, 건강이요, 이런 것들을 사람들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요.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들이 주님을 떠나서는, 사명을 떠나서는 밤을 새워서 그물을 던져도 여전히 빈 그물밖에는 건져 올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고를 하다 한다 할지라도 결코 귀한 것을 얻을 수는 없다는 사실을 오늘 이 단어 속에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 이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뭐라고 불러요? 얘들아, 이렇게 물으셔요. 얘들아. 이 말의 헬라어는 파이디온입니다. 파이디온은 어린 아이들을 말해요. 어린이. 그래서 파이디온 선교회가 있어요. 어, 파이디온 교육 선교회가 있는데 어린이들 상대로 하는 선교회가 지금도 있어요. 어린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아주 작은 아이들을 지칭하는 단어인데 성인된 제자들에게 부르신 부르심에 사용되기에는 부적절한 단어잖아요. 다, 다 어른들인데. 그리고 한 번도 주님께서 제자들 향해서 파이디온이라고 부른 적이 여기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이제껏 주님을 이런 식으로 부르지도 않았는데 오늘 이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도록 실패한 그들을 향해서 딱 한 번 어린아이들아 파이디온 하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단어의 의미는 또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자신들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있어야 할 것이 어디인지 하나도 알지 못한 채 단지 허망한 바다를 향해서 헛수고만 밤새워서 하는 그들의 열심, 그들의 열심을 보는 주님의 눈은 그냥 어린 아이들로 보였다는 것입니다. 철없는 어린 아이로 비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이 원래 의미는 뭐냐면 이 철부리, 철부지 어린 것들아, 너희가 나를 떠나서 그처럼 철없이 살아가는, 살아가서는 귀한 것을 절대로 얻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나는 철부지 어린 성도는 아닌가요? 분별력을 잃어버린 장성한 분량을 지니고 있는 성인이 맞으신가요? 신앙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있는 여러분이신가요? 아니면 주님 보시기에 여전히 나는 철부지 어린아이, 철부지 목사, 철부지 직분자들, 철부지 성도들은 아닐까요?
무엇인가 잡으려고 그처럼 기를 쓰고 있는, 그렇게 밤새도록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 누우며 쑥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랬는데, 주님을 떠나서 밤새고 샀다 할지라도 우리 손에 들려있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주님을 떠나서는 빈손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이 공허하고 허망한 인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리 수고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 수고는 헛된 수고일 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헛되이 반복하는 철부지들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 한 단어를 통해서 우리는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요즘 여러분 어, 뉴스를 보면 철부지 자격이 없는 철부지 부모들이 부모 노릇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수많은 가정의 학대적인 사고가 사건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연일 보도되는 사건을 보면 특별히 국, 국과수에서 아동학대 관련으로 통계는 일 년에 작년에 오십 명이 어린아이가 학대로 죽었다고 통계, 통계가 나오는데 국과수의 발표로는 거의 백칠십 명 정도가 죽었다. 왜냐하면 나타나지 않은 것까지 포함한다면 약 백칠십 명의 어린이들이 대부분의 학대가 부모들로부터 나타난 가족의 학대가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칠곡 소원이 사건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엄마한테 맞아서 결국 죽었는데 딸이 사망 진단 때 아빠는 여전히 스마트폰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울산의 서연이 사건입니다. 울산의 서연이 사건인데 소풍 가고 싶다고 하는 그 딸을 얼마나 짓밟았는지 갈빗대 열여섯 개가 다 부러졌어요. 그리고 그 갈빗대에 찔려서 폐를 찔러서 결국 어, 숨진 사건인데요. 이런 일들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천이십 년에는 정인이 사건은 아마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 입양한 아이였는데요. 십육 개월 된 정인이를 입양했는데 결국 십팔 개월 된 그 정인이를 얼마나 학대를 했는지 결국 그 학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사건인데요. 얼마나 많이 맞고 짓밟혔는지 후두부가 골절됐어요. 쇄골이 부러졌어요. 대퇴부가 골절됐어요. 췌장이 완전히 절단됐어요.
장간막이 완전히 손상됐습니다. 그런 상태로 죽음을 당하게 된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뭐예요? 그가 기독교인 부부였다는 것입니다. 예, 그 양모가 목사님 딸이었습니다. 남편도 기독교 기관에서 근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더 놀란 것은 지역에 있는 아주 유명한 기독교 대학 출신들입니다. 둘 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검사가 사형을 구형했지만 일 심에서 무기징역으로, 항소해서 지금 삼십오 년형을 받고 남편은 방조죄에서 오 년형을 받고 지금 복역 중에 있을 거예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죠? 천륜도 인륜도 다 버린 채 매일 처절한 이전 투구를 벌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를 보며 주님은 여전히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 철부지 어린 것들아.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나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오월에도 강릉에서 여덟 살 먹은 초등학생이 숨졌잖아요. 어, 그 전부터 계속, 어, 학교 선생님들이 신고를 했대요. 먹, 먹자고 있고 그래서. 근데 수사가 안 되고 안 되고 하다가 결국 아이가 숨졌습니다. 근데 이 가정 결국 학대로 숨지게 됐다고 발표하게 됐는데 자녀가 여덟 명이나 돼요. 큰아들은 또 지금 고환을 보냈어요. 그리고 이 초등학생은 결국 맞아서 죽었습니다. 근데 부모의 직업이 없어요. 둘 다. 직업이 없고 아이들을 완전히 방치했어요. 여덟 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그냥 방치하고 기초생활수급자로 매달 사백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으며 직업 없이 그렇게 호사생활 누리고 유흥에만 썼고 아이들을 돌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부모가 있었다는 겁니다. 정말 철부지 부모가 아닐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사건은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믿음의 성도인 우리는, 여러분은 잘 하고 계신가요? 신앙생활이건 사회생활이건 가정생활이건 정말 신실하게 잘 하고 계신가요? 주의 몸된 교회, 교회 공동체를 주도권 전쟁으로, 이권 다툼으로, 교만함으로, 미움, 시기, 질투, 다툼, 분열로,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대적하는 것들로 인해서 주직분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주님 보시기에 영락없이 철부지 어린아이의 모습은 아닌가요?
이 세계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잊혀지지 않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영국 찰스 황태자 비였던 다이애나라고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결국 찰스 황태자와 이혼을 했죠. 천구백구십칠 년 그리고 이혼한 후에 이집트의 재벌 아들이었던 도디 알파예드와 연애를 하게 됩니다. 연애하다가 비명 횡사를 당한 사건이 오래전에 있었습니다. 그들 끔찍한 사고를 당했던 프랑스 뽕달마를 찾아가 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보기 전까지는 그 큰 사고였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지하도 터널이었을 것이다. 지하도가 막 구부러지고 위험한 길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가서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주 위험한 지하도가 아니라 그냥 위에 도로가 지나는, 우리로 본다면 반지하차도라는 거예요. 지하차도에 들어서면 바로 끝이 보이는 똑바른 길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그 길을 만들어 놓고 사고가, 큰 사고가 난 적이 없는 곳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아주 반듯한 길, 그곳에서 안전한 도로에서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었던 다이애나 황태자 전 대, 그, 그와 애인 도디 알파예드는 졸지에 불교의 객이 되고 말았던 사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어, 사고 지점을 가본 사람들의 뉴스의 이야기를 보면 지하차도의 그 벽과 중앙 교각에는 그들이 탔던 차가 막 좌충우돌하면서 긁힌 자국이 아주 오랫동안 선명하게 남아있다고 그래요. 그 차입니다. 저렇게 파손됐습니다. 예. 가장 안전하다는 벤츠를 탔는데 저렇게 부서졌습니다. 세상 쾌락에 빠졌습니다. 이집트 재벌과 쾌락에 빠져도 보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지금도 여전히 선망의 대상으로 그를 흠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안전하다고 여겼던 가장 안전한 차 벤츠가 그들을 지켜주지 못해요. 그 많았던 돈, 엊그젠가요 신문에 나왔는데 그 알파예드 아버지가 사망, 구십사 세로 사망했다고 기사에 떴더라고요. 예. 그 아버지는 얼마나 그 고통을 가지고 살았을까요? 어느 것도 권세도 돈도 안전한 차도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보시기에 정말로 한심한 철부지의 모습이 그 사람들만일까요? 나의 모습만 아닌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공허한 그물을 헛되이 던지기를 반복하고 있는 나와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오늘 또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다시 말한다면 이 철부지, 철부지 어린 것들아, 나를 떠나서 너에게 귀한 것을 얻은 게 있느냐? 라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아, 쿠바의 바닷가에 늙은 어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작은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러 먼 바다로 나갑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고기가 없는 거예요. 하루 지나 열흘 지나 한 달 지나 두 달 지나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합니다. 무려 팔십삼 일이 지났건만 한 마리도 고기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놀랍게도 마침내 팔십사 일째 되던 날 길이가 오 점 오 미터가 되는 거대한 청새치를 만나서 그 고기를 잡기 시작합니다. 살 밤낮 사투를 벌이면서 결국 그 고기를 잡습니다. 엄청난 크기죠? 엄청난 크기이기 때문에 지난 삼 개월 동안 헛수고했던 그 모든 것을 그 한 마리 가지고 다 보상할 수 있는 그런 거대한 청새치였습니다. 얼마나 크든지 배에 실을 수가 없어서 배 옆에 묶어가지고 뱃머리를 돌려서 집을 향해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기쁨도 잠시 상어떼들이 나타나서 배에 달고 오는 그, 그 아주 진귀한 청새치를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자신이 잡은 청새치를 지키기 위해서 상어떼와 밤낮으로 사투를 벌입니다. 그리고 사투를 벌이며 드디어 해안가에 도착을 했을 때 남은 것은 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그림이 누가 그려놓은 게 있더라고요. 한번 좀 띄워줘 보실까요? 예, 앙상한 뼈밖에 남지 않았던 모습, 영화의 한 장면이고요. 예, 저 그림을 그려놨더라고요. 저렇게 뼈만 가지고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은 뼈, 그것은 쓰레기 이상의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이 늙은 어부는 쓰레기 뼈 조각을 위해서 며칠을 허비해요? 구십 일이나 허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소설 부문 퓰리처상을 수상한 헤밍웨이의 소설인 노인과 바다의 이야기예요. 쫓을 수 없는 것을 끝까지 쫓으려다가 허망하게 빈손되어 버린 이 늙은 어부의 두 손은 팔십사 일 동안에는 쉼없이 낚시를 던졌고, 또 사흘 동안은 낚싯줄에 걸린 청새치를 잡으려고 사투를 벌였고, 나머지는 돌아오면서 상어떼들과 싸우면서 자기가 잡은 것을 지키려고 사투를 벌여 구십 일이 지났건만 결국 지칠 대로 지키고 찢길 대로 찢긴 상처투성이의 몸을 가지고 돌아올 수밖에 없었고, 남은 것은 쓰레기에 불과한 뼈밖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늙은 어부의 공허하고 서글픈 그 두 손, 그 손이야말로 바로 우리들의 손이 아닐까요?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의 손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얼마나 지쳐있는 손입니까? 얼마나 욕망의 발톱에 할퀴고 찢기고 상처투성이요 피투성이의 그런 손입니까? 우리 손이 다 그렇잖아요. 수고하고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귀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빈손, 빈 그물만 가지고 있는 손이 우리의 손은 아닐까요? 그러나 무엇인가 들려있다면 결코 우리가 죽어서 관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올 때 빈손 들고 온 우리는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황금을 모았다고 많은 재산을 모았다고 관 속에 넣어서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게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가져갈 수도 없는 미래의 쓰레기와 조금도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이 끝나버린다면 이보다 더 비참한 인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철부지와도 같은 우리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신 거예요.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오늘 이렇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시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고백할 고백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자들처럼 주님 그렇게 물으시면 없나이다 주님. 내 손에 정작 귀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있다면 고작 미래의 쓰레기 조각뿐입니다. 나를 받아주시고 내 손을 붙잡아 주십시오라고 손 내미시는 주님을 향해서 내 손을 내밀어 그 손을 붙잡는 것만이 오늘 우리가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붙잡을 때 상처 투성이 빈손이었던 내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고 우리 그 상처들이 치유되고 회복될 것이며 주님 손을 우리가 붙잡을 때 공허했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도 채워질 것이며 예수로 충만하게 채우는 참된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그 손을 붙잡을 때 비로소 우리의 빈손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이 주님의 것으로 가득 채워질 때에 우리 인생도 우리에 의해서 이 세상도 여러분의 가정도 우리 교회도 세상 모두도 여러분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예비하신 그 놀라운 사명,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해서 남은 생에 주님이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물으실 때에 이 세상적인 가치관, 물질, 명예, 권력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서 드릴 것이 있습니다. 주여, 적지만 이것을 받으시고 우리와 우리 자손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